이제 끝! 마지막!
<laughs> 너 왜 그래? 너 왜 긴장해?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고 영상 마지막에 소소하지만 이벤트를 작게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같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체가 너무 예쁘신데 앞벅지를 일부러 만드신 건가요?
일부러 만들었다 라고 하기는 힘들고요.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대퇴사두도 발달을 했다가 맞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제가 한 하체 운동이 백이라 치면 레그 익스텐션류의 운동은 거의 한 오에서 십이 안 됩니다. 거의 안 했고, 어떤 분들은 이제 레그 익스텐션을 해야 대퇴사두가 갈라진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의견은 동의하지 않고요. 저는 이제 크로스핏, 파워리프팅, 역도, 축구, 웨이트, 보디빌딩 등등 다 같이 한다는 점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허리나 무릎 무리 안 가게 체중 감량할 수 있는 운동이 있을까요?
어, 지금 허리나 무릎이 아픈 상태가 아니라면 어떤 운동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미 아프신 상태라면 운동하기 전에 일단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엉덩이 근육이 제 기능을 못해서 허리나 무릎이 아플 가능성이 제일 크기 때문에 유튜브 치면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 약간 교정 운동성 동작들을 통해서 엉덩이 기능을 어느 정도 활성화시킨 다음에 이제 다양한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하겠습니다.
선생님, 현재 구상 중인 최종 목표가 무엇이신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이 호점 오픈 계획은 전혀 없고요. 제가 피티샵을 차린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운동할 공간이 필요해서입니다. 저는 완벽한 프리 웨이트 충이에요. 그래서 바벨, 원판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요. 이제 단단한 바닥, 사실 이런 걸 되게 선호해요. 그래서 이제 동네 헬스장 애지간한 데 다 가봤는데 그런 시설을 갖춘 곳이 없어서 제가 직접 차려서 이제 수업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헬스와 관련된 개인 사업 쪽으로는 사실 큰 계획이나 목표가 없고요. 올해 사실 목표가 구독자 일만 이상, 그리고 인스타 팔로워 십만 이상이었는데 구독자는 초과 달성했고 이제 인스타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또 이제 그 늘어난 이제 증가치 목표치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까지 도전해보는 게 일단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요즘 축구 영상만 자주 올리시는 것 같은데 헬스나 역도 영상은 안 올리시는 건가요?
축구하다가 어깨를 좀 심하게 다쳐가지고 지금 역도를 쉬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최근에 통증이 다 없어진 정도 수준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좋아지면 역도는 다시 시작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아마 역도랑 축구랑 보디빌딩, 웨이트 트레이닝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축구하다 보면 쇠질과 다르게 본인 집중도와 상관없이 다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축구하다 다치시면 무슨 생각 드나요?
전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축구할 때 다치는 유형엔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나 혼자 다치는 거, 둘째는 상대 때문에 다치는 거. 상대 때문에 다치는 거라고 하는 거는 스포츠라는 걸 즐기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혼자서는 다치지 말자라는 목표를 갖고 아주 열심히 몸 관리를 평소에 합니다. 제가 올려드린 운동 루틴 영상 몇 개 보시면은 준비 운동이 엄청 길잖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 일 차적인 목표는 이제 축구나 역도를 포함해서 이제 고강도 훈련, 고난도 퍼포먼스에 있어서 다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평상시에 관리를 엄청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는 좀 시간적으로도 여유 있고 해서.
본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본업이요? 가장 큰 돈, 큰 돈은, 큰 돈은 아니고 <laughs> 피티샵 운영에서 가장 큰 주 수입원이 <laughs> 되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 년인가 삼 년 전에 해본 것 같은데 이엔티제이입니다.
소식좌이신가요?
아, 소식좌입니다. 많이 못 먹어요. 대식가는 절대 아니고요. 근데 이제 끼니수가 조금 많죠. 한 네 끼에 플러스 간식 한 번 이렇게 해서 많이 먹고요. 주로 전체 섭취 칼로리로 따지면은 적진 않다고 생각해요. 삼천 이상은 먹는 것 같거든요. 사천은 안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저는 bulk up을 위해서 열심히 먹다 보니 bulk up은 실패했지만 이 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뒷벅지 운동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뒷벅지 운동 최근에 촬영을 해놨고 이제 편집 중에 있고요. 남자분들 기준으로 따지면은 햄스트링 운동하다가 쥐나는 케이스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 이전에 사실 적당한 유연성과 근막이완을 먼저 하라고 사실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편집해서 올려드릴 영상도 따라 하시다 보면 분명히 쥐가 날 거거든요. 강도 높은 뒷벅지 운동을 하고 싶으면 평소에 조금 근막이완과 유연성, 가동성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 자그마치만 이제 무언가를 돌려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최근에 쇼츠만 집중적으로 업로드하고 이제 컨텐츠화 시켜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가로 영상을 몇 개 좀 컨텐츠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싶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선택한 그 컨텐츠를 건의해 주신 분께는 십만 원 상당의 커피 브랜드 이모티콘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당첨자분에게는 메일을 따로 받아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모티콘을 왜 좀 바보야.
<laughs>